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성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그 황당무계한 얘기죠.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이 바울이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면서 복음을 전할 때 저 많은 지식이 저로 하여금 저를 미치게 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좀 열심을 해서 믿게 되는 경우에 더 그렇지만 무슨 소리 듣습니까? 너 미친 거 아니야? 네가 미치지 않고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황당무계한 얘기, 동화 같은 얘기, 신화 같은 얘기를 믿어. 아, 가봤어? 봤어 누가? 이러면서 우리를 혹평하지 않습니까? 아주 그냥 제껴놓지 않습니까? 그게 수군거려야 돼. 44절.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다. 그 우리가 믿는 것도 뭐예요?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은혜의 선물입니다. 믿음도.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성부 하나님의 선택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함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의 그 결과 선물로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 편에서 잘못한다 손칠지라도 그 우리 편의 잘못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구원을 하나님께서 거둬가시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도에서 우리가 이 구원이 무효화되어지거나 파기되거나 잃어버린 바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렇게 성도의 견인 교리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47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이건 주께서 생명의 떡, 주님을 말씀하시는 생명의 떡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만나가 이제 만나를 먹은 자는 죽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대비시켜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 떡이니, 생명의 떡이니, 영생의 생명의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자, 여기서 또 좀 더 의미가 발전되죠. 그 생명의 떡, 그 생명의 떡은 예수님의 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53절. 자, 이렇게 살을 먹는다고 하니까 52절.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그들은 여전히 현실적으로만 접근을 하니까 영적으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의 의미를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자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생명의 떡은 곧 예수님의 살인데 이 예수님의 살을 먹는 자가 먹지 않으면 그 생명의 보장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먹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 생명의 떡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은 곧 그것을 생명의 떡을 공급해주는 하나의 그 동인으로서 원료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는 자여야 된다. 그럼 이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 이것이 뭐를 얘기해요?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자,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내 살과 피를 먹는다라는 얘기는 이미 그 위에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무엇을 통해서 영생을 얻어요? 생명이 떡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른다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기서는 그 믿는다는 사실을 좀 더 그 비유적으로 설명해 놓은 그 글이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신다는 이런 표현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이 표현을 통해서 아까 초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뭘 기억하게 되고 어떤 내용을 생각하게 돼요? 바로 성찬을 생각하게 되는데 그 성찬은 어떤 사건이 전제되는 데서 비롯되어진 그 결과로서의 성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십자가의 죽음의 근거에서 그 후에 출현하게 되는 교회 속에서 제정된 성찬식을 여기서 우리가 염두에 두게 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그것을 내다보시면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조만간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 대제사장, 장로들, 서기관들에 의해서 잡혀서 고난을 받고 죽게 될 텐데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나를 믿는 자들 죄로부터 구속해 주시고, 그리고 바로 그 사실을 성찬식을 통해서 미리 사전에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찬식의 중심 사상이 뭐예요? 인자의 피를 먹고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뭘 의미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사역을 얘기한단 말입니다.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몸을 상징하는 것이 우리가 먹는 떡이고, 그 피를 흘려주신 그 피가 뭐예요? 우리가 마시는 잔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떡과 잔을 마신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그런 의미가 성립되어지는데, 그건 물리적이고 현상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서 곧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음으로 수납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그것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가 연합되어진다. 연합되어져서 그 영생하는 생명을 영속적으로 소유해 누린다. 이런 연합과 영생의 삶이라는 것이 동시적으로 이 표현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57절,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는 연합. 그 성찬식의 주원리가 뭐예요? 연합이란 말이에요. 연합되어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지고 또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진 성도 간에 또한 연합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우리가 영속적으로 소유해서 누린다라는 의미가 거기 담겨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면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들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그래서 아버지와 성부와 성자와 그리고 성도와 이것이 다 뭐예요? 서로가 연계되어 있다, 연합되어 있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 성령도, 성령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58절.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려주신 이 생명의 떡은 먹는 자에게 영생하는 이 부활의 생명을 공급해 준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59절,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바로 오병이어 기적 사건 속에 담겨진 본의가 바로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교훈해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메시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믿는 자에게 공급하시는 바로 이 생명의 떡, 이 영생을 수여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병이어가 단순한 이적 사건이 아니라 표적적 사건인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셨습니까? 믿음으로 영접하셨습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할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는 영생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4장 6절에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생명의 근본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믿는 자에게 이 생명의 떡을 공급하신다는 얘기죠. 이미 살과 피를 통해서 공급하셨어요. 구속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편의상 매달마다 성찬식을 거행하는 것을 통해서 바로 주님께서 그 피와 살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공급해 주시기 위해서 내어주신 이런 사실을 하나의 떡과 잔이라는 이 상징을 통해서 우리가 기념하고 있지만, 그것은 단순히 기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감격하게 되고 감사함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찬은 단순한 어떤 눈에 보이는 설교이기 이전에 또 상징적인 그런 성례전이기 이전에 동시에 은혜의 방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다시 한번 이 크신 일을 이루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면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바로 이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위하여 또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그런 그 삶으로 연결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먹고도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 만나의 실체 되신 생명의 떡 되신 예수께서 그 살과 피를 우리에게 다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의 생명을, 부활의 생명을 공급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날에 주께서 다시 오실 때 죽은 자 가운데서 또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겠다는 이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남은 삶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일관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